네, 안녕하세요. 저희는 역사의제왕 팀이고요. 어, 저는 메인 기획과 서브 기획을 맡은 김명길이라고 하고, 김명길이라고 하고, 이 친구는 메인 개발과 서브 기획을 맡은 전종호라고 합니다. 그리고 이 자리에는 참석하지 못했지만 디자인을 맡은 한재우라는 친구까지 총 세 명의 어, 팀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
저희가 뭐 기존에 공모전이나 뭐 서비스를 하는 앱을 개발해 본 적이 없는데 이번 공모전 알게 돼서 이번 공모전을 통해서 공모전도 해보고 이게 이제 수상이 끝나고 나면 실제로 서비스도 해보자 그런 취지에서 이번 공모전을 참여하게 되었습니다.
아, 네. 저희가 사실 공모전을 좀 늦게 참여하게 돼서 어, 상을 받게 될 거라는 생각을 어, 크게 기대를 하지를 못했어요. 그래서 뜻하지 않게 이렇게 수, 수상을 하게 돼서 많이 기쁘게 생각하고 있고요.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저희도 이 앱, 이 앱을 개발하면서 서울시에 이렇게 역사 명소가 많다는 걸 또 새삼 한 번 더 느끼게 되었고 그런 걸 이제 저희 앱을 통해서 사람들이 좀 더 그런 걸 알 수 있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